보이시죠? 이게 잔뿌리. 이런 잔뿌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SNS를 이렇게 유튜브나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이거를 전부 이렇게 띠라고 합니다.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 잔뿌리에는 콜린과 사포닌 성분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다 떼어버리면은 먹거나 마나지요.
냉이를 채취하기 위해서 깊은 산골짜기에 이런 호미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몸에 좋은 냉이는 우리나라 어느 곳이나
이런 천박한 땅에서 아주 잘 자라는데요.
냉이를 채취할 때 중요한 것은 냉이는 중금속이 기준치 이상을 잘 흡수한다고 하니까요. 차가 이렇게 많이 다니는 그런 도로변 같은 곳에서는 절대 냉이를 채취해서는 안 됩니다. 많이 이렇게 냉이가 완전 천지입니다. 이렇게 한 시간 만에 이 냉이를 이 봉지로 두 봉지를 채취를 했습니다. 이 냉이는 한자로 냉이채, 그리고 나물 채자를 써서 재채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냉이 나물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제 냉이는 이 봄의 여왕이라고 부르지요. 그리고 봄에 먹는 인삼이라 불릴 정도로 이 냉이는 쌉쌀하면서 특이한 향이 봄 기운을 느끼게 하는 나물로.
동의보감에도 냉이는 몸을 따뜻하게 하고요, 독이 없으며 간에 좋다고 기록되어 있는데요. 냉이의 핵심 성분은 콜린 덕분인데, 콜린은 간염, 간이 딱딱해지는 간경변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봄철 나른함과 춘곤증 역시 간 기능 저하에서 비롯되는데요. 이때 해독 효과가 뛰어난 봄나물 냉이를 섭취하면 간이 제 역할을 되찾고 몸 전체의 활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냉이는 숙취 해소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냉이의 향을 맡으면 와, 향이 정말 많이 나는데요. 향이 많이 나는 식물은 사포닌이 많은 건데요. 사포닌은 염증에 효과가 있어 위염, 당뇨병에 좋습니다. 그리고 지혈작용이 있어서 월경과다, 산후출혈 등 에로부터 여성 건강에 효과가 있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냉이를 봄에만 채취를 해서 먹어야 하는데요. 그래서 1년 내내 장기간 보관하면서 먹을 수 있는 방법, 냉이 덮금과 냉이 담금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쏟아 보니까요, 이렇게 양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손질은요, 튀김이 상당히 많이 나오니까 이거를 하나하나 이렇게 하는데 정말 시간이 정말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이 냉이에는 보이시죠? 이게 잔뿌리. 이런 잔뿌들이 이렇게 많이 있는데 SNS를 이렇게 유튜브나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이거를 전부 이렇게 띠라고 합니다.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 잔뿌리에는 콜린과 사포닌 성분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다 떼어버리면은 먹거나 마나지요. 드디어 전부 다 <laughs> 손질하는 거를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튀김이 이렇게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또 세척할 때도 이게 튀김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세척은 흐르는 물에 약 3, 4분 정도 담가두면요, 냉이에 붙은 흙을 분리하기가 수월합니다. 살살 흔들어서 냉이에 붙은 흙을 분리하기 위해서 헹구어 주고요. 이물질을 가려주면서 다른 그릇에 담습니다. 물을 버리는데요. 탁한 물과 흙이 많이 나옵니다. 다시 흐르는 물을 갖고요. 3번에서 4번 정도 헹구어주면 이물질 하나 없이 깨끗이 헹구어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냉이를 덧금을 해서 냉이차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약 10시간 정도 음지에 말리면요, 겉에 물기가 없어집니다. 덧금을 할 수 있는 용기에 물을 켜고요. 물을 넣었을 때 물이 끓으면 이때 냉이를 넣어주고 뜨거우니까요, 주걱으로 숨을 죽을 때까지 뒤집어 줍니다. 살살 흔들어서 냉이에 붙은 흙을 분리하기 위해서 헹구어 주고요. 덧금을 하기에 수분이 너무 많을 땐요, 건조기에 약 5분 정도 말리면 좋습니다. 검은색보다 푸른색이 많이 비치는데요. 검은색이 날 때까지 반복해서 덧금을 해야 합니다. 두 번째부터는 손으로 꾹꾹 비비듯이 눌러주면서 뒤집어줘야 하는데, 이유는 냉이의 세포를 뭉그러뜨려 물을 넣고 차를 먹을 때 물에 잘 풀어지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런 행위를 덧금이라고 합니다. 깨끗한 널판지 같은 곳에서 비빔질을 계속해 줍니다. 그리고 음지에서 꼬독꼬독하게 약 30분 정도 말려줍니다. 그리고 다시 물이 끓을 정도로 용기를 데운 다음 냉이를 넣고요. 조금 뜨겁지만 면장갑을 끼고요. 뒤집어주면서 비벼줍니다.
그리고 다시 꺼내서 비벼주고 또 음지에 말리고 이런 행위를 반복해서 3에서 4번 정도 해주고요. 마지막으로 면이나 치킨타올을 깔고요. 건조기에 완전 건조를 시키고 잘 보이는 유리병에 넣어 냉동고나 냉장고에 보관하면 각종 음식에 넣어도 좋고요. 뜨거운 물에 차를 먹이면 냉이의 봄 향기를 오랫동안 만날 수 있어 너무 좋습니다. 특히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 과음으로 대장에 열이 있고 배변에 피가 섞여 나올 때 냉이차는 기묘하게 쓰여집니다.
Lighten up, take
향이 좋은 식물일수록 담금주를 담으면요, 맛이 너무 좋아서 냉이 담금주 만드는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그럼 냉이 담금주를 담아 보겠습니다. 담금주를 담을 빈병을 세척을 해서 준비를 하고요. 세척한 냉이를 음지에 약 10시간 정도 자연 건조를 시켜서 겉에 물기가 제거되면 됩니다. 막소주는 도수가 너무 약해서 안 되고요. 담금주용 30도짜리로 술을 담으면 냉이와 희석되어 가지고 약 20도 정도 됩니다. 냉이는 병마다 가지런히 넣어서요, 꽉 채워줍니다.
me on your magic river. Tell me all your dreams align. Sign me up and tell me about the people that you know who are trying to feel alive.
그리고 담금주는 위까지 모두 꽉 채워줍니다.
Life can get hard, so honey, if you need to cry, just come share my pillow and rain, rain.
그리고 뚜껑을 닫아주면 끝인데요. 너무 쉽죠? 그런데 담금주는 가장 중요한 것이 3개월까지는 안에서 메틸이 자꾸 생겨서 이 기간에 맛을 본다고 먹으면 메틸이 중독되어 잘못하면 사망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담금주의 메틸이 날아가는 시간은 약 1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담금주는 조기에 음용을 하면 메틸 성분 때문에 머리가 아픈 겁니다. 담금주는 오래 보관할수록 향과 맛이 깊어집니다. 나는 담금주가 15년 이상 된 게 많은데요. 정말 이 술들은 완전 보약입니다.
오늘 냉이에 대해서 유래, 효능, 냉이 덮음, 냉이 담금주 등 많은 것들을 공부했는데요. 나는 약초를 공부하면서 냉이만큼 보약이 없다고 항상 생각합니다. 그런데 냉이는 봄철에만 먹을 수 있는 식품이라 장기간 보관하면서 봄철 냉이의 향과 맛을 볼 수 없을까? 많은 생각을 해보았는데 얻은 결론은 냉이 덮음과 냉이 담금주였습니다. 3월 이전에 만들면 더욱 냉이의 향과 맛을 얻을 수 있겠지만은요. 4월에서 5월까지는 덮금과 담금주는 담아도 좋습니다.
I'll never forget your time.